일단은 크게 시장을 지금 뭐 롱이냐 숏이냐 볼 건 없어요. 볼 건 없어요. 이미, 이미 이 자리를 깨고 나서 하락의 추세로 완전히 돌아섰다. 예, 단, 다만 아직 저점이 나온 건지, 아니 이제 확실히 저점이 나온 건지 아직 남았는지에 대한 거는 시장을 조금 더 확인해야겠다라고 보고 있고요. 그 확인의 기준은 우선은 저는 이 큰 레이블로 빠졌을 때, 조정을 받았을 때 지금 요, 여기가 살짝 짧거든요. 좀 짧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, 이 현재 내려오는 파동이 에이비씨로 마감을 한 거라면 단기 저점이 나온 걸 수도 있겠지만, 현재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으로 내려온다면 한 발은 더 남아있다라고 두고 볼 거예요. 근데 그렇게 두고 보다가 예를 들어서 올라갔다가 안 내려오고, 안 내려오고 이 구간을 돌파를 해버린다면 팔십 케이죠. 한 팔십 케이 정도를 찔러준다면 그래도 다른 파동의 모습을 좀 고려를 해서 단기 상승 파동을 한 번 더 남아있지 않을까를 고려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냥 그 전까지는 좀 기다려보고 있고요. 이 구간을 터치하게 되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오 파동이 아니라 에이비씨로 마감을 하-, 했을 거다라고 좀 염두를 해두고 있습니다. 에이비씨로 마감을 한 상태라면 이 Y의 파동이 에이비씨로 이렇게 끝난 거를 마무리 친 거를 봐야 되느냐, 아니면 옆으로 미는 삼각수렴이 나올 것이냐, 어, 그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Y가 마지막에 이렇게 삼수로 빠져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W, 뭐 X, Y에 대한 삼각수렴 나올지 봐야 되겠습니다. 지금은 한 파동이 한 번 더 밀고 내리냐, 아니면, 어, 여기서 에이비씨로 마감했고 세 개 파동 보여주고 그 다음에 또 올라가는 파동 세 개 보여주고 내려오는 파동 세 개 보여주고 뭐 이렇게 삼각수렴을 칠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그때는 어, 롱에 대한 전략을 좀 고려를 해볼 거고, 그 전까지는 한 발이 더 남아있을 가능성을 좀 열어두고 시장을 관찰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굳이 뭐 이게 조금 올라간다고 해서 추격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내려오면은 이 자리를 좀 주목을 해보고 있습니다. 오십오, 오십오에서 오십이 케이. 그리고 단기 반등의 가능성을 본다면 이렇게 A, B, C 파동이 될 수도 있고, 눌림없이 한 번 더 올라가게 된다면 지금 현재가에서 어, 이렇게 짧은 C 파동이 나올 수도 있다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게 이제 관점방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칠십일에서 칠십일을 한번 부딪혔죠. 칠십일에서 칠십이 케이 부딪혔으니까 이 구간을 한번 더 두드려 준다면 돌파될 가능성이 좀 더 커지고 올라가면 칠십육 케이에서 칠십오 케이 정도 좀 지켜볼 거예요. 그럼 에이비씨로 마감한다면 이 자리 넘어가기 전까지는 에이비씨 세 개잖아요. 세 개면은 사 파동의 가능성이 있고, 마지막에 오 번 파동이 저점을 한번 이탈하는 경우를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자리가 저번에 이제 중첩이 많이 된다고 했었잖아요. 아, 중첩이 많이 된다고 했었는데 그 자리가 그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전체 상승 파동의 되돌림 자리가 영 점 육일팔이고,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파동이 일, 이, 삼, 사, 오, 오가 여기서 끝났다고 하면, 그리고 하면 피보나치 되돌림 봤을 때 오십일 케이입니다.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게 W, X, Y로 빠졌을 때 삼삼삼으로 빠졌을 때 길이가 일 대일 수치가 피보나치 추세 기반 확장으로 보면 이렇게 오십이 케이가 나옵니다. 이게 이렇게 나오고, 그리고 또 중첩되는 게 하나가 오 파동, 아 여기 일, 이, 삼, 사, 오 파동 여기서 끝난 거라면 에이비씨 flat 삼삼오죠. 삼삼오 flat expanding flat으로 빠졌을 때 C파동이 다섯 개 파동으로 다 나오는 거라면 일, 이, 삼, 사, 오 레이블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이 오 파동이 한 발은 더 나와준다면은 좋겠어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렇게 봤을 때도 피보나치 확장 둘, 이 A 파동부터 B 파동 고점 연결해 보면 밑에 확-, 확장 레벨이 오십사 케이가 나옵니다. 지금은 저번에 이제 저번에 일 점 이칠 구간을 탁 찍었거든요. 여기 이 구간을 육십 케이를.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내려오는 하이 파동이 일, 이, 삼, 사, 오로 한번 더 빠지면 오십사 케이나 오십이 케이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 자리를 좀 노려보고 있고, 그리고 이 구간은 굉장히 오랫동안 박스를 쳐놨던 구간이기 때문에 왔다 갔다 매물대를 좀 만들어 놨던 구간이기 때문에 쉽게 박살을 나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. 근데 다만 수치적으로 봤을 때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이 전체 파동의 되돌림이 육일팔 자리는 한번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못해도. 그러니까 지금 육, 육, 오십칠 케이도 안 찍었잖아요. 지금 현재 가능성이 제일 높은 걸 본다면, 높은 파동으로 본다면 현재 구조가 여기서 크-, 크게 이제 일, 이, 삼, 사, 오를 만들고 에이비씨에 대한 구조를 좀 더 열어두고 있습니다. 이렇게 삼, 삼, 오가 마무리가 된다면 여기서 삼 다시 일이 끝나고 삼 다시 이파가 끝나고 이 조정을 막고 그리고 사-, 삼 파 상승이 남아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하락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이 중첩되는 자리가 많은 자리 오십일이랑 오십사 케이 구간, 요 구간을 보고 있어요. 좀 더 높게 보면 오십팔 케이, 오십육, 오십칠 케이도 나오지만 이게 끝파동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이게 끝파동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있어요. 마지막 걷어 올린 게 여기서 엔딩이 나오는 게 차라리 맞는데 지금 여기 꼬다리가 하나 더 나와 있었잖아요. 그러면 굳이 더블유엑스와이로 잡았을 때 이 파동보다 지금 현재 보여주는 제가 저번에 봤던 이 더블유엑스와이 이 구조보단 차라리 카운팅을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. 여기서부터 더블유구, 엑스구, 와이로 잡는 게 낫겠다. 그렇게 좀 수정해서 보고 있습니다. 이게 여기서 한 파동이 다 마무리된 거라면 상승 오 파동이 다 마-, 마무리되고 여기가 아니라 이 백구 케이가 아니라 백이십사 케이에서 끝난 거라면 이렇게 expanding flat이 한번 나오고, 그리고 여기서 세 개 파동 X 나오고, 그리고 지금 현재 에이비씨가 짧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. 이, 이 조정이 짧게 B파가. 그래서 가격적으로 충분히 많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리면 어, 이 더블유엑스와이라도 일 대일 수치를 도출해 본다면 오십사 케이가 나와요. 근데 이 오십사 케이, 뭐 오십칠 케이, 오십이 케이 굉장히 걸리는 구간들이 많아요. 이, 이게 뭐 트레이더는 다 보고 있는 자리일 거예요. 이게 시장을 끌어올리려면 사실 누구 몇 명만 사면은 끌어올리기 힘들잖아요. 동시다발로 뭔가 큰 매수세가 들어와야 돼요. 올라갔다가 이런 조정 구간은 누구나 보는 자리예요, 이제는. 그래서 이 구간에 내려온다면 크게 한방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을 좀 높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사십이 케이, 삼십삼, 사십이 케이, 사십삼 케이는 좀 생각을 안 해보고 있고요. 음, 이 구간에 내려온다면 어떤 구조라도, 이게 에이비씨에 대한 구조라도 플랫에 대한 구조라도 가능하겠고, 그리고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이 오 번이 여기서 diagonal 끝났다 라고 하면, 하면 이제 더블유엑스와이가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것 가능성이 크다. 이렇게 이 올라간 거는 다섯 개 파동이 아니기 때문에 세 개로 끝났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비파가 될 수도 있고 이 더블유엑스와이의 에이비씨의 비파가 될 수도 있고 그렇게 한번 보고 있습니다. 그렇게 봤을 때 중첩되는 게 이제 두 가지가 다 어떤 조정이라도 두 가지가 다 중첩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좀 메리트 있는 자리라고 보고 있어요. 근데 현재는 이거는 예측에 대한 이제 파동 구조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이비씨로 짧게 한 파동이 끝났다면 여기서 단일 파동으로 그냥 이렇게 한번 밀었다면 여기서 이제 저점이 나온 거고, 그러면 이 팔십 케이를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된다면 에이비씨가 이렇게 짧게 떨어진 게 아니라 여기까지 밀고 올라가면 그래도 다섯 개 파동을 보여줄 수 있을 가능성을 좀 열어두던가, 아니면 세 개로 끝나고 좀 더 밀어 올렸다가 다시 세 개로 끝나고, 아니 또 세 개로 끝나고 이런 식으로 옆으로 횡보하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굉장히 오랫동안. 그래서 지금은 크게 의미 있게 보진 않아요. 여기를 넘기 전까지는. 그리고 제가 시장을 잘못 보고 하락이 더 한 발 더 남아있다는 기다린 자리가 안 온다면 일단 여기서 다섯 개의 파동을 보여주는지, 어, 일, 이, 삼, 사, 오가 나오는지를 좀 확인할 거고, 뭔가 세 개로 떨어지는 분위기다라고 하면 아, 마지막 하이 파동이 하나 더 남아있을 거라고 좀 지켜볼 겁니다. 그리고 이더리움을 제가 보는 관점이, 어, 일단은 여기 조정 파동만 볼게요. 이미 이거는 이 저점이 깨져서 요 이천백 불, 이천 불이 깨져, 깨진 순간부터 이거는 좀 임펄스의 가능성이 좀 적어졌다. 그리고 이 조정의 범주가 이 상승을 하는 파동에 비해 굉장히 복잡스럽게 내려오고 있다. 그렇게 봤을 때는 에이비씨로 묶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지금에는. 그 전까지는, 이거 깨지기 전까지는 가능성이 좀 커져, 크게 열어두고 봤는데 일, 이, 삼, 사, 오가 뭐 여기서 마감되던 아니면 일, 이, 삼, 사, 오가 여기서 단절돼서 끝나던 그렇게 보고 있었는데, 일단은 크게 밀어 올린 거를 거의 전체 되돌림 하는 거 보면 상승 임펄스에 대한 부분보다, 어, 에이비씨로 마감을 쳤다라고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된다면 여기서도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나와서 C파가 마무리된 거고, 그리고 저점을 아예 안 깬다는 보장이 없어졌어요. 이제 그 이게 웬만하면 B파를 여기를 안 깼어야 되는데 이제는 모릅니다. 이 저점도 깨질 수 있다는 view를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많게는 이 조정의 구조를 보면 우선은 얘도 이중으로 내려오는 것 같아요. 이중 지그재그로.
첫 번째는 에이비씨가 이렇게 나왔고 그 중간에 엑스팔을 저번에 이렇게 이어놓고, 그리고 이제 비트와 달리 이더는 이전 고점을 못 깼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그재그가 나오는 거 아니냐라고 좀 고려를 해보고 있어요. 마지막 파동 C파동 얘도 다섯 개가 나올랑 말랑 하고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요거 다섯 개가 다 떨어지면 C파동으로 간주하고, 어, 여기서 못 돌리면, 여기서 짧게 오파동이 끝난, 끝나는 파동이 아니라면 우선은 저는 여기 천삼백팔십 불을 좀 주의 있게 보려고 합니다. 그럼 이더도 마찬가지로 이제 비트랑 같이 뭐 이 구간을 돌파를 해준다면 어, 더블유엑스와이가 이렇게 좀 짧게 끝난 걸 수도 있어요, 얘는.